오늘은 드디어 공항에 가는 날이고요.
지하철역에서 두리안을 팔고 있어요. 이거 말이 돼? 되게 중국 같아요. 여기 와가지고 중국 같다 느낀 적이 없었는데 이제 되게 중국 같아요. 아, 사람 너무 많고 일단 집에 가기 전에 Lunar New Year 스낵을 좀 사러 왔어요. 근데 왕왕 진짜 귀엽다.
The very traditional ones like those, we always have it in China.
이게 traditional one.
Yeah, let's take a look.
캔디네요. 이건 뭐야? 흑임자? 아, 와라비 모찌다. 에? 와라비 모찌잖아. 언니, 와라비 모찌 살까? 와라비 모찌.
근데 먹어보고 싶긴 한데 근데 이거는 흑임자인가? 요게
아, 이게 오리지널이구나. 이건 마차인가 봐.
이거 너무 예쁘다.
So beautiful.
오.
근데 너무 expensive.
아, 그리고 이거 lotus flower shape 어쩌고 저쩌고 super heavy.
멀리서 언니 보는데 되게 귀엽다.
귀여워? 초코파이가 이런 맛이.
이게 뭐야?
이거 오리온인데.
근데 언니 이거 계란인 것 같은데?
Egg yolk.
어.
It's not sold in Korea, but they sell in here.
Oh yeah, this is a Korean brand, right?
어, 오리온.
그리고 이것도 있어. 이건 코카콜라래.
뭐야 이거?
I do think this worth us trying.
Right?
Okay, then why don't we just get this?
Do you guys like those?
먹었어?
The pork.
아, 아니야. No, Korean, it's a Korean kryptonite.
How about the 凤梨? You guys like the 凤梨?
아, 펑리수.
아, 펑리.
So we got 太阳饼, we got 凤梨酥.
이게 메인이야.
이게 메인이지 무슨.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때? 먹을만해?
응.
너도 한번 먹어봐. 거짓말 하지 말고 너한테만 얘기해보라고 그래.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So, I mean, it's like 아빠 이거 김밥 처음 만들어본 거 아니야? They're very concerned, yeah, for the quality.
참치김밥 요구해가지고 열심히 만들었는데 너무
근데 맛있어. 내가 싸올게.
어. 이제 캐롯에서 국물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다 젖어버린 거야.
Do you taste the egg yolk though? I don't really taste the egg yolk.
I think it's more like custard.
뭐야, 이거 진짜 맛있다.
좋다.
응, 좋다.
이거 대만 거야?
아, 오, 대만 거야. 응. 이거 내가 엄청 많이 먹었어. 그때 리키가 가져왔는데.
그래.
요즘 갑자기 캐나다가 과자에
Syrup and salt. That's it. No weird oil. Yeah. 밥에 이거 한 개 먹어?
응, 먹었어.
Oh, you ate it?
안녕하세요. 고유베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공항에 가는 날이고요. 비행기는 이제 새벽 2시라 오늘 밤에 밴쿠버 공항으로 갈 것 같아요. 아, 티켓 살 때까지만 해도 2달이 되게 멀게 느껴졌는데 어느새 눈앞에 다가왔네요. 그래서 오늘은 좀 바빠요. 캐리어도 아직 안 쌌고 <laughs> 캐리어도 싸고 집안일도 마저 해놓고 그러고 가야 되는데, 일단은 아침에는 합격했다고 전에 다니던 선생님한테 인사를 좀 드리고 오려고 해요. 인사드리고 와서 이제 나머지 집안일 하고, 레미는 어제 친구 집에 맡기고 왔어요. 헤어지는 게 너무 눈물이 났는데 그래도 그 친구가 중간중간 사진 보내준다고 해서 친구도 집사라서 잘 챙겨줄 것 같아요, 우리 레미를. 없는 동안 식물에 물을 줄 뭐지? Auto watering system을 다 만들어놨어요. 보고 있는 <laughs> 상황. 해야 할 일이 아직 많거든요. 이것들 다 하고 가야 돼요. 화이팅!
Bobby made everything. Wow.
<laughs> 저희 공항 가는 날 점심입니다. 로송 짱가오?
Mm.
How do you say coconut?
椰子, but this one is 椰蓉, so like shredded coconut.
Milk?
Mayonnaise.
지금은 공항으로 가는 길입니다. 부모님이 ride를 해주셔서
It's so dark.
비행기 시간보다 3시간 일찍 가는 건데 편집이나 하면서 그렇게 있으려고요.
응.
나도 안 와.
잘 갔다 와. 응. 저 겁내지 말고 잘 갔다 와.
알았어.
조심해서 잘 가고.
Is that the line? 어, 뭐야. Maybe we're right to come 3 hours early.
Always better.
1시간 기다려서 boarding pass 받았고요. Security 통과했는데 이거 두바이 초콜릿 아니에요? 픽시 초콜릿이 아닌데? 근데 가격이 duty free인데도 25불이에요. 너무 비싸요. 드디어 비행기 안에 탔어요. 창가 자리라서 화장실도 못 갈 것 같아요. 첫 번째 기내식은 출발하자마자 나와가지고 새벽 3시였거든요. 그래서 안 먹었고 지금 돼지고기랑 감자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나오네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국수를 골랐어요. Noodle이래요. 그래서 나오자마자 누가 머리가 아프다고 해서 약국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라떼가 먹고 싶거든요. 아이고, 중국에서 먹는 첫 번째가 KFC라니. 심카드를 주고 제 블루베리 도착.
I think this means $13, right?
모르지, 바보야. How would I know?
I'll just say
That's the ticket?
Mm.
지하철역에서 두리안을 팔고 있어요. 이게 말이 돼?
Things in many. Not as much as here, but we also
되게 중국 같아요. 여기 와가지고 중국 같다고 느낀 적이 없었는데 이제 되게 중국 같은 것 같아요.
However, if the tenant already checked out in the morning and it's already cleaned up, then we can go in.
오케이. 샤워하고 좀 사람꼴이 되었습니다. 이제 광저우에서 먹는 첫 끼니 사러 갈 거예요. 그냥 아무거나 눈에 보이는 sit-down 레스토랑에 들어왔습니다.
Oh. Oh, I don't. I feel I like to see more like the street ones and things like that. I like people watching.
멍차 시켰어요. 무슨 세 가지가 나온다는 홍콩식 눈은 beef inner 시켰어요. 이거는 그냥 네스차 맛이에요. 너무 달아. Real sweet.
Very sweet.
이게 뭐지? 어묵인 것 같아요. 물고기 스킨. 맛있다. This is so good, 바보야.
So good. Long. Not so smells like I like it.
허파. 사골 곰탕 맛.
I think it's something garlic. Just a little bit.
누가 곱창을 줬네요. 엄청 느끼해. 곱창을 딱 먹었을 때 나오는 느끼한 기름이 입안에 따뜻하게 한가득 퍼져서 맛있는데 너무 고소하고 느끼해요. 나는 곱창은 구워 먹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생선 스킨은 눅눅해지기 전에 나오자마자 드세요. 바삭바삭할 때가 맛있네요. 근데 제가 원래 이런 탕면 종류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 좋아하는 것 치고는 진짜 많이 먹었네요. 잘 먹었습니다.
이건 그냥 제 취향인데 여행지에서 이렇게 남의 빨래가 <laughs> 베란다에 걸려있는 거 보면은 되게 평화롭고 이 씬이 너무 좋아요. 여기 사실 어떤 느낌이 드는지 아세요? 바르셀로나에 되게 정신없는 야외 시장이 하나 있거든요. 그거의 중국판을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빽빽하고 대왕 크루아상도 있어요. 빵가게인가 봐. 한국 가게가 있어요. 아, 되게 중국만 이렇게 막 보다가 한국 가게 보니까 너무 반갑다. 바이크 진짜 많아요. 게다가 색깔도 엄청 여러 가지야. 저 이렇게 막 골목 느낌을 진짜 좋아해요. 막 그래도 풀이 막 있어가지고 전통 장식 막 이런 것도 있고 너무 신기해. 외국에 온 것 같아. 이제는 커피를 마시든지 밀크티를 마시든지 해보고 싶어요. 근데 좀 잘하는 데 가고 싶어가지고.
They do milk tea, but the fact that nobody's there kind of scares me too.
사실 yeah. 그리고 커피는 아무 데서나 먹을 수 있으니까 좀 밀크티가 땡기는 것 같아요.
你好，
脸皮30，好。
请问鼻炎茶多少钱？
鼻炎才23，对。
23，难好好喝吗？还是<laughs>
它这个是有一丁点苦，但是它没有那些，中药那些那么难喝，还是比较好入口的。
好的，一份鼻炎茶
46유안이야.
你现在喝一瓶，喝一个小时以后喝第二个。
啊，好的，啊，谢谢。
谢谢.
So I gotta drink this one now and this one 1 hour later.
Okay.
大烦。Do you think what she said was legit or she's just making things up?
She asked you about the symptoms, right? You have a runny nose and
Yeah. And she said I 脾胃不好，脾胃上火。
괜히
You wanna smell this? It's similar to the things you gave me actually. Altogether 46, which is about $9. Not bad, right?
비염 나아라. 나아라, 나아라. 그냥 여기로 왔어요. 오더하는 거 너무 복잡하고 그리고 문제는 메뉴가 되게 시적으로 써 있어서 뭐가 들어간지 정확히 잘 모르겠대요.
谢谢。
Thank you. Which flavor is that? 조리퐁 맛. 저는 초콜릿을 시켰고요.
응? 뭐지? 뭐지?
I really like mine.
I don't really like mine.
What's the problem?
It's really soury chocolatey. Right?
Mm.
Why is it sour? Yours is a lot better than mine. 제건 실패했어요. 초콜릿 시키지 마세요.
그리고 건물이 되게 롯데월드 같지 않아요? 뭔가 놀이터 온 것 같아.
중국 스타벅스는 초콜릿 트러플 라떼도 팔고 트러플 초콜릿 마차 라떼도 팔고 맛있겠다.
Japanese Italian restaurant.
아, 사이제리아. 에?
Like really good price. Look, cheese, bacon, tomato pasta, $3.
어, 어, 어.
Durian pizza.
아, 싫어.
<laughs> Okay, it's only about $4.
아, 이거 전설의 마법 쿠루쿠루에 나오는 북북 할아버지 아니에요?